네, 안녕하세요. 조희선입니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뵙게 되었는데요. 어느새 벚꽃이 막 피고 있습니다. 참 좋은 계절이죠. 아, 근데 이 코로나는 진짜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요. 우리 어르신들도 건강관리 잘하시고 오늘도 즐겁게 코로나 이기는 한지공예, 종합공예지만 우리는 한지공예를 시작했으니까 한지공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못하시, 미리 진도를 못 나가신 분들이 계셔서요. 제가 이렇게 자세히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니까 어려우시면 콜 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자, 지금부터 일단 설명을 해드리고 다시 한번 할게요. 일단 상판에 앞면 이렇게 서랍 들어가는 데가 앞면이겠죠? 앞면 테, 그 다음에 뒷면 테, 그 다음에 옆면 테, 그 다음에 상판이에요. 그런데 저희가 두 겹씩 붙이잖아요. 속지는 한 겹뿐이 안 붙였지만 색지는 두 겹씩 붙이는 거예요. 그래서 색지 붙일 때 꺼끌꺼끌한 부분에다 풀칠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풀 쓰는 것도 제가 설명 지난번에 다 해드렸죠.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머그컵 커피잔 하나에 음, 밥숟가락으로 하나 조금 안 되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저으실 때 너무 뜨거운 불에서 하시지 말고 중간 불에서 끓이시다가 펄펄펄 끓으면 작은 약불로 해가지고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더 끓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쫀득쫀득한 풀이 나와요. 이렇게 저도 보면은 요 농도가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너무 되면 종이에 뭉터리처럼 이렇게 져서 종이가 그 부분만 두터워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조금 살짝 이렇게 했을 때 살짝 흐르는 정도가 이 정도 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종이는 써놨어요. 보면은, 어, 테 상판 앞뒤, 테 옆, 옆면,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 기둥 테, 이런 식으로 다 이름을 써놨으니까 보시고 잘 뭐 똑같은 테라고 비슷해 보이지만 아무데나 붙이면 또 이제 사이즈가 안 맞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일단 풀칠하기 전에 먼저 대보는 게 중요해요. 자, 자, 저도 한번 대볼게요. 그러면 자, 보세요. 일단 이렇게 꺼내서 아, 여기 해보고 아, 여기구나. 그런데 이렇게 만약에 이거를 잘못해서 여기다 이렇게 했다고 보세요. 그럼 양옆으로 너무 많이 나가죠? 아, 그럼 여기가 아니구나 생각하고 맞는 데를 찾아가는데 앞뒤 시접이 넘어가서 여기에요. 그래서 자, 꺼끌꺼끌한 데 찾아서 풀칠하시는 겁니다. 자, 꺼끌꺼끌. 풀칠은 골고루. 제가 많이 칠하는 게 아니라 골고루 칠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골고루 칠하시고요. 자, 골고루 칠했으면 자, 상판 앞면부터 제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앞면 풀칠하고요. 자, 붓을 하나 더 가지고 하나는 이렇게 썰으셔도 돼요. 근데 에휴 뭐 귀찮아 그러면 이걸로 해도 무방한데, 우리 어르신들은 붓을 이 그릇에다 항상 담가 놓으시잖아요. 그럼 너무 많이 묻기 때문에 안 좋아요. 그럴 경우는. 자, 이 끝에 지난번에 말씀드렸죠. 손가락 두 개로 잡고 살짝만 뜯어줘라. 만약에 말랐다 그러면은 풀칠을 조금만 해서 꼭 잡고 뜯어주세요. 그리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는 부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안쪽 이렇게 해서 여기 부분이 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자, 이렇게 잘 안 들어가면 풀칠 하셔서 쏙 꼭꼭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꼭꼭 눌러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자, 밑에 찢을 때가 좀 힘드실 거예요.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펴 있는 상태에서 보세요. 저 뜯지 않았죠? 위에는 뜯어서 여기가 이렇게 벌어졌지만 밑에는 안 뜯었으니까 살짝만 찢어가지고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보면 이 위에는 찢어졌지만 이 밑에는 안 찢어진 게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세로로 찢으시는 겁니다. 찢고 이렇게 해서 집어넣고 얘 남는 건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살짝만, 자, 이렇게. 이게 잘 붙은 것 같아도 떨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풀칠을 꼼꼼하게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한 장 붙였고 한 장 더 붙이라고 했습니다. 자, 한 장 더. 자, 풀칠은 골고루 골고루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똑같은 위치에 놓고, 자, 붓으로 썰어서 기포도 빼줄 겸 이렇게 붙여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두 손 엄지검지 사용해서 붙잡고 살짝 뜯고 살짝 뜯고, 만약에 안 뜯어지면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풀칠을 조금 해주라고 그랬어요. 풀칠을 이렇게 해주면 종이가 늘어나요. 이 한지기 때문에 이게 닥나무 줄기가 들어간 거라서 찢어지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하면, 자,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이쪽 부분 할 때 어떻게 하라 그랬죠? 풀칠 조금 해서 세로로 살짝 찢어. 이렇게 살짝 찢고 얘 들어가고, 여기 남는 거는 살짝 붙잡고 똑같이 엄지검지 사용해서, 자, 이렇게 마찬가지로 이쪽도 풀칠 한번 해준 다음에, 자, 세로로 찢어주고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요 부분은 자꾸 일어나요. 보면 붓, 요 가장자리가 자꾸 일어날 수 있으니까 붓으로 한 번씩 더 해주고 손톱을 이용해서 꼭꼭 눌러주시면 돼요. 꼭꼭 꼭꼭 눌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자, 되셨죠? 자, 그럼 이제 뒷면 가겠습니다. 뒷면 똑같이 두 겹 붙일 거예요. 자, 일단 꺼끌꺼끌한 데다 풀칠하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고 가장자리 꼭 풀칠 많이 해주세요. 가장자리는 좀 많이 칠한다 싶게 이렇게 붓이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 돼요. 풀을 뭐 담뿍 안 해도 붓에 이미 풀기가 묻어있기 때문에 아이고 하시면 됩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해서 마찬가지로 위치 잡아놓고 그 다음에 붓을 사용해서 이렇게, 이거는 기포도 빼주고 어, 접착력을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주는 역할도 하겠죠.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 붓으로 살짝 풀칠해서 엄지와 검지 이용해서 붙잡고 턱 뜯어주세요. 잘 안 뜯어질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르신들이 힘을, 힘 조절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살짝만 하면 돼요. 살짝만. 자, 그런 다음에 여기는 넘어 들어가는 턱이 없어요. 그냥 뒷면이 곧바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그냥 좀 쉽죠? 여기가 쉬워요. 그러면 이렇게, 자, 남는 부분은 이렇게 꼭꼭 눌러도 별로 찢지 않아도 이 부분은 괜찮을 거예요. 자, 이렇게 다시 한 겹 가겠습니다. 제가 의자 위에 놓고 해서 좀 넘어질까봐 좀 조심스럽네요. 자, 다시 풀칠은 가장자리는 좀 많이 묻는다 싶게 더 붓이 더 한 번씩 더 가면 돼요. 자, 금방금방 마를 수 있으니까 좀 풀칠하는 속도를 조금 빨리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놓고 붓으로 기포를 빼듯이 쫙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위에 해주시고 밑에도 이렇게. 자, 제가 위에 부분 삐져나온 데는 이렇게 해보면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엄지검지 이용해서 꽉 잡고 뜯고, 엄지검지 이용해서 꽉 잡고 뜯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요 밑에 부분 넘어가는 데는 풀칠해서 좀 넘겨주시고, 자, 그런 다음에 한번 이렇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옆면 가야 되겠죠. 옆면. 옆면 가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치워놓고 제가 이렇게 세팅을 해놨으니까 어머님들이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상판 옆에라고 써 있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장이 필요하겠죠. 우리가 두 겹씩 붙이니까. 자, 네 장을 세팅을 해놓고 일단, 자, 꺼끌꺼끌한 데다 풀칠하겠습니다.
골고루 묻게, 골고루 묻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옆에는 시접이 넘어갈 게 없어요. 딱 맞게 제가 잘라왔어요. 이렇게 옆에 찍고 이렇게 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붙이시면 돼요. 아주 좀 편하실 거예요. 위에는 그냥 탁 붙이면 되고요. 자, 밑에는 조금 남을 수 있잖아요. 옆에. 요거는 그냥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 붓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붓으로 이렇게 밀듯이. 자, 다시 한번 밀듯이. 자, 이렇게 이 그냥 밀면 이게 떠요. 뜨면 손으로 이렇게 손톱으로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시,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자, 꺼끌꺼끌 풀칠, 꺼끌꺼끌한데 풀칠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이게, 음, 부드러운 데 하면, 음, 꺼끌꺼끌한 데가 반대로 나오잖아요. 그러면, 음, 이 털이 일어나요. 이렇게 뭐라 그러죠 우리는? 이 한지 모가 자꾸 일어나서 지저분하게 손에도 묻고 또 꺼끌꺼끌해서 라카 칠했을 때도 안 예쁘고 그러기 때문에 가능하면 꺼끌꺼끌한 데다 하시는 게 좋고요. 만약에 그렇게 안 했다 그러면은 마감 풀칠할 때 좀 신경 써서 골고루 더 칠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라카 칠했을 때 문제가 없겠죠. 자, 두 겹 다 발랐습니다. 반대편 가겠습니다. 네 장이었는데 두 장 이쪽에 발랐으니까 두 장 남은 거 맞지요? 어, 어, 헷갈리시면 두 개씩 이렇게 겹쳐놓고 쓰시고 또 두 개 따로 가로로 놓고 세로로 놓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르신들이 어떤 때는 한 곳에 세 개 바르고 어떤 게 한 개 발라서 아, 이거 왜 이렇게 나는 조금 졌을까 이러는데 이거는 짝수로 놓고 자르기 때문에 아, 그럴 일은 별로 없어요. 자, 다 풀칠하셨으면 자, 갑니다. 제가 옆면 시접 없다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해서 그냥 붓으로 위에는 그냥 편하게 이렇게 바르시면 되고요. 밑에는 자, 이렇게 하고 이 끝에가 살짝 들뜨는 경향이 있는데 그럴 땐 풀을 조금만 칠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칠해놓고 그냥 놔두면 얘가 붙지는 않겠죠? 손톱으로 살짝 밀듯이 이렇게 손톱으로 밀듯이 살짝, 손톱으로 밀듯이 살짝 이렇게. 자, 다시 한 겹 가겠습니다. 자, 풀칠은 가장자리가 꼭 골고루 묻게. 이게 종이다 보니까, 어, 닥이 많이 들어있어서 금방 이게 풀을 머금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한 번 더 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처럼 여기 기포 먼저 빼주시고요. 위에 쭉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밑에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손톱을 이용해서 살짝, 손톱을 너무 세게 하면 어르신들 손톱이 가늘어져서 이거 종이가 찢어져요. 그럴 때는 그냥 이런 걸 붓 같은 걸로 살짝만 눌러주시고요. 자, 끝은 이렇게 풀칠해서 살짝 손톱으로 이렇게 눌러주라 그랬죠? 어머님들 손톱이 다 잘라가지고 손톱이 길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살살 누르시면 됩니다. 어르신들 어떻게 즐겁게 하셨습니까? 조금 어렵지요. 저희가 이렇게 핸드폰 보고 한다는 게 사실은 저희도 쉽지가 않아요. 근데 우리 어르신들이 보시고 하시는데 어려울 수 있는데 하시는 데까지만 하세요. 만약에 너무 이게 잘 안 되고 그러면 아, 힘들 수 있으니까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즐겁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렇게 되는 데까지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시간 동안 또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